오늘은 남해 캠핑에 숟가락 얹기 하러 갈 거예요. 신발은 따순 거 신었어. 내가. 오늘은 쏘카를 대여해서 차 받으러 왔어요.
지하 3층입니다.
캐스퍼. 오늘 제가 빌린 차입니다. 한번 타보고 싶었어. 생각보다 가까이 보니까 작은 느낌은 아니네. 귀엽다. 오, 이거 왜 안 꺼져? 왜 안 꺼져요? 아, 시동을 걸면 꺼지나? 오, 새 차 타는 기분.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은 나쁩니다.
안전벨트를 매고 의자를 좀. 이거 의자 조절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수동이네. 아이고고. 땡기고 올라와. 짜잔. 예쁘다. 괜찮은데. 하여튼 새 차 타고 출발. 고고. 부침가루 친구가 사오라 해서 샀고요. 커피 홀드 어디 갔어? 장거리에 커피가 빠질 수 없지. 아, 너무 시원해. 다시 let's go. 짜잔. 스마트 크루즈 사용 중. 나 이거 너무 편해. 속도 100 설정해놨는데 앞차 따라서 속도 줄였다가 앞차가 빨리 가면 100km까지는 빨리 달리고. 너무 좋다. 진짜 편해요, 진짜. 막힐 때 최고. 솔직히 빵빵 뚫려 있을 때는 내 발로 밟아서 달리는 게 최고고. <laughs> 다음 차는 꼭 새 차로 스마트 크루즈 넣어서 살 거야. 유후.
너무 편하다. 아! <laughs> 짜잔! 이마트에 도착을이 아니라 캠핑장에 도착. 왜 제 차에서 나오시는 거죠?
차 한번 구경해봤습니다.
<laughs>
얼마나 좋은 차인지.
아이고, 제 차도 아닙니다. <laughs> 어디로 가면 돼? 자리가 어딘지도 안 가르쳐 주시고 가더니 입구에 자리가 있네요. 저 팻말 보고 딱 너희 자리인지 알았습니다. 아, 오늘의 임시집. 아, 얼마나 올라왔다고 숨이 찬 거야. 세상에.
진짜 세상에.
체력이 쓰레기다. 도착, 도착, 찐 도착. 실례합니다. 아, 흐르니까 장박 텐트가 진짜 많고 너무 다 예쁘네.
밑으로 이렇게 하니까 텐트 안 무너진다.
부럽다.
네이처.
네이처하이크 예쁘다. 근데 생각보다 실제로 보니까 되게 크다.
이거 작은 사이즈도 있어.
진짜 집이야, 다들. 부럽네, 얘. 사이트 간격이 막 넓은 편은 아닌데 또 바로 옆은 아니네.
근데 집에서 30분 건 너무 좋아.
나무만 하나. 집에 30분. 중요하지, 중요하지. 이 위로 길이 있니? 카페가 있어? 커피 사올까 묻는 게 어리석었네. 불 켜주세요. 제가 왔잖아요. <laughs> 이게 길이야?
뭐,
살짝 굴러 떨어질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게 길인 것 같은데?
저기겠.
근데 생각보다 위에서 보니까 사이트가 많진 않네.
음.
근데 근교라 좋네, 근교라서. 진짜 이런 데 장박해놓고 너희 집에서 30분 거리니까 주말마다 왔다 갔다 하면 좋겠다. 안 그래도 내가 오늘 고속도로 때문에 화가 났거든. 길도 모르는데. 아씨, 아니 갈림길이 나오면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를 그 갈림길 시작할 때 알려줘.
지금.
지금도 아니야. 전이야, 전. 지금 할 수 없어. 차가 한 대도 없어서 할 수 없는 길이었어. 친구들은 카페 구경 갔고 저는 배고픈데 친구들이 2시간 전에 일어나서 아침 먹었대요. 나만 배고파, 나만. 아까 사온 커피랑. 어디 갔어? 간식 타임. 이거 먹고 좀 버텨봐야겠어.
진짜 소소하다. 남의 텐트에서 이렇게 나 혼자 간식 먹기가 쉽지 않은데. <laughs> 맛있네. <laughs> 맛있으면 화가 나는 편입니다. 짜잔, 스타벅스 담요 개시. 오, 따뜻해. 지금 혼자라서 여기 앉아있는데 원래는 이제 캠핑 이렇게 초대받으면 내 의자를 들고 다녔는데 지금 의자가 없어서 오늘은 저 바베큐 체어 앉아야 돼요. 이게 무슨 소리야? <gasps> 철새가 날아가네. 나 혼자 바베큐 체어 앉아야 되고 큰 의자 없고 릴렉스 체어 없고 릴렉스 할 수 없고 플루하게 앉아서 오늘 좀 누워 있어야겠다. <laughs> 어쨌든 잘 놀고 갈게요. 은근 사람이 많네 여기. 조용해서 빈 텐트인 줄 알았는데 다들 사람이 있었어. 아까도 여기 앞에서 대놓고 부러워했는데. <laughs> 좋네. 가방에 뭐 들었는지 보여줘야겠다. 백팩. 일단 이거 들어있었고, 이거 들어있었고, 캠핑용품 중에 유일하게 <laughs> 소토 토치 하나 가져왔고요. 왜냐하면 이걸 얼마 전에 사서 켜보고 싶었어. 모자. 엄청 추우면 쓸라 했는데 여기 그냥 다 실내 세팅해놨네.
군밤장수 모자. 오, 이거 장군 아니야? 장군? 장군님 전투모인데. 뜨끈 추구왕자. 아까 산 부침가루 오늘 부추전 해 먹을 거래요. 그리고 파우치 안에 이렇게 오늘 거 먹어야지. 레모나랑 유산균. In my bag 하다 갑자기 레모나 먹는다고. 아, 뜨거워. 핫팩. 바로 하나 뜯어준다. 추우니까. 이거 예쁘지, 핫팩. 모자에 숨겨놔야지. 따뜻해지게. 이거는 배터리. 보조 배터리. 아, 그리고 핫팩. 핫팩 패드? 전기 핫팩이에요. 보조 배터리 꽂아놓으면 엄청 빨리 따뜻해지고 엄청 되게 빨리 따뜻해진다고 방석 대신 써야겠다. 헉! 벌써 따뜻해. 그리고 지갑 끝! 친구들 온다. 어떻게 어디 언니 하겠네. 언니, 나만 커피 따뜻한 거 없네.
뭐 얼죽하잖아.
나 따뜻한 것도 먹을 줄 알거든. 참 여기 너무 추워. <laughs> 친구들이 커피 얻어왔대요.
문 닫자, 그럼.
여기 캠핑장에 카페도 있어요. 문 닫을까?
응.
난 가만히 있었지. 짜잔! 식혜. 할미 입맛은 식혜죠. 안 그렇습니까? 먹어도 돼?
먹어도 돼?
<laughs>
솔직 후기.
파우치형 식혜. 지금 딱 먹기 좋은 슬러시 느낌.
나왔다. <laughs> 휴지, 휴지. 아, 너무 꽉 차 있어서 양도 해자네요. <laughs> 아, 너무 꽉 차 있어서 이렇게 뚜껑 열자마자 막 흘러나오고 그런다.
와, 이걸 이렇게 살려.
맛있다.
달아?
맛있어. 생각보다 많이 얼어있어. 안 나와. 한 입 먹었는데 끝났어. 나 쫙 마시고 싶은데.
더 녹여요.
더 녹여야겠네.
제가 또 한 따뜻하니까 녹여보겠습니다. 움찬식해. 맛있어요. 자, 이제 점심 준비를 해볼까요? 친구들은 하고 나는 부추를 집도하는 걸로.
뭐야?
저거 한 장 보여.
저는 부추를 씻고 오겠습니다.
네.
양이 너무 많네요. 3명이 먹을 건데 정말 빈약하다.
걱정된다. 다 먹을 수 있을까?
아, 속상하다. 나 혼자 다 먹을 듯. Fresh vegetables 부추. 감사. 쟁반. 여기 이렇게 세척실이랑 화장실이 있어. 와, 샤워실이 참숯가마 샤워실 이용이래. 너무 좋지. 아니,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괜찮다. 온수 잘 나오네. 김이 펄펄. 더욱 한줌이 되어버렸다.
너무 더워.
오, 넣어도 되겠다. 투하. 안 돼! 아! 아우, 따가워. 아우, 이거 숟가락으로 <laughs> 하고 싶은데. 이 포크로 해야 합니까? 마, 이게 캠핑이지.
자,
아, 따가. 야, 이거 기름, 아니, 기름이 아니라 부침가루가 좀 모자란데.
그러네. 계란으로 봉합수술하자.
그래. 부추 반, 양파 반.
되게 냄새가 되게 바삭한 냄새가 난다.
이거 버린다.
얇게 펴주는 게 포인트. 빠.
더 많이.
무슨 상관이 없어. 물 빼고.
퍼주고.
네, 기름 한 바퀴 둘러주고 바싹 호일. 뿌이.
과연?
뭔가 갈라지는 느낌인데?
과연? 와, 색깔 봐, 미쳤다.
여기 보면 안 돼. <laughs> 여기 아닌 것 같아. 숑! <laughs> 조금 탔습니다. 아, 그리들 좀 힘드네.
아니야, 난 탄 거 좋아.
아니, 아니야.
타야 맛있지.
탔다기보다는 잘 익었다.
노릇노릇하다.
<laughs> 노릇, 노릇노릇. 오케이. 거뭇, 거뭇. <laughs> 어쨌든 잘 뒤집었다.
맞아. 안 부서진 게 어디냐.
얘는 움푹 파여있는데 얘는 납작하니까.
아.
한 번에 탁 하기가 힘드네. 하지만 난 해냈다. <laughs> 흔들리는 스패너로 세레머니. 찌짐. 이것은 전이 아닙니다. 찌짐입니다. 누가 전이라 카노. 근데 뒤집어볼까?
응.
뒤집으면 째질까?
아니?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어.
완벽하다.
좋아, 좋아, 좋아.
아름답습니다. 나 잘했지.
색깔 진짜 이쁘다.
유후. 남의 집에서 찌짐 굽기. <laughs>
잘 먹는 남자
터지는 일.
김부 뭐야?
말이 꼬이냐?
기준이요.
어, 기준이요. 잘 먹는 남자 기준으로 1인분인가 봐.
국수 3인분 완성이요. 식혜랑 맛있는 김치랑 내가 한 맛있는 <laughs> 찌짐이랑 우리 점심이에요.
먹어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난 그냥 마시면 돼.
마시면 된다고?
숟가락 줘. 작아서.
국수를 마신다고?
아니, 국물을.
아. <laughs>
<laughs> 국물을 마시지.
아, 근데 이거 간장, 국수에 간장 없어도 간 되나?
어, 돼 있어.
오, 아, 나는 못 마시잖아. <laughs> 숟가락으로. 맛있다.
그지?
간도 되네.
육수는 더 있어.
뭔가 근데 안 따뜻한데?
어, 식었어, 옷에.
<laughs> 그새 식었어?
문 열어놨어.
아, 캠핑장이 이렇습니다.
음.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맛있다.
김치. 국수에 열무김치. 맛있다.
와, 엄청 새콤하네.
진짜 맛있다, 근데.
국수, 비빔국수에 먹으면 진짜 맛있다.
역시 움찬. <laughs>
치즈도 되게 잘 구웠네.
역시 양양. <laughs>
겉바속촉이야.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면 처음에 되게 많아 보였는데 또 후루룩 하면 사라질 듯?
늦게 제일 적었어. <laughs>
아, 내게 제일 양이 적니?
받은 거.
움찬식해. 움찬국수랑 움찬 열무김치 먹고 이제 후식으로 움찬식해. 안 돼! 초점 맞춰줘. 이제 집에 갈 시간이 다 되었다.
반납 언젠데?
반납 6시.
아, 그 전에 가야 돼.
떠나기 싫다. 맛있어요?
맛있어. 난 바나나 킥보다 이게 더 맛있어.
오.
난 단 거보다 짠 걸 더 좋아해서.
하지만 진리는 단짠단짠이다. 둘 다 먹어야 함. 아, 근데 이건 단짠이 뭔가 같이 있는 느낌?
응, 맞아. 적당한 단짠이고 바나나 킥은 단단단단단단단밖에 없어.
단다라단단단단. <laughs> 따뜻해지지 않는 지훈이의 손을 남겨놓고 떠나겠습니다. 친구들은 설거지 하러 가고 전 집에 가고. 오늘은 아무것도 안 놔두고 간다. 내 미련만 놔두고 갈게. 안녕. 내 집. 이제 내 집 같다. 이 텐트. 다시 캐스퍼를 타고 집에 가봅시다.